대한항공에 특별한 손님이 왔다. 항공기에 새로운 옷을 입히는 작업으로 분주한 이곳은 인천국제공항 대한항공 격납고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낯익은 얼굴! 항공기 위에 그려진 그림의 정체는 바로 world class K-pop 아티스트 블랙핑크입니다. 대한항공 보잉 칠칠칠 항공기에 블랙핑크 멤버들의 모습이 멋지게 새겨진 특별하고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세계경제, 문화 올림픽이라 불리는 이 행사, 바로 세계 박람회입니다. 세계 박람회는 참가국의 첨단 문명을 소개하고 인류의 미래와 발전 전망을 공유하는 국제 행사로 흔히 엑스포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 세계 박람회에서 에펠탑과 자유의 여신상, 전화, 텔레비전, 엘리베이터 등이 세상에 첫선을 보였었죠. 오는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 자랑스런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 부산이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우크라이나 오데사, 이탈리아 로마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부산은 최근 국제박람회기구 실사단을 맞이하는 등 세계박람회 유치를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국적항공사 대한항공 또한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성공적 유치를 위해 아낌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 인지도를 갖춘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 블랙핑크를 래핑 작업을 통해 항공기에 입혔습니다. 앞으로 대한항공의 래핑 항공기가 전 세계를 누비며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홍보에 앞장설 예정이랍니다. 그런데 잠깐! 항공기 래핑 작업은 무엇이며 어떻게 이뤄지는 것일까요? 화려한 색상과 특별한 이미지로 하늘길을 다채롭게 수놓은 형형색색의 대한항공 항공기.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는 이 항공기들의 특정한 이미지를 새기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스티커를 붙이는 것과 페인트로 그림을 그려넣는 것이죠. 이번 이공삼공 부산세계박람회의 성공적 유치를 위해 선보인 대한항공 특별기는 블랙핑크 멤버들의 이미지를 스티커로 만들어 항공기에 붙인 것으로 이를 래핑 작업이라고 합니다. 항공기가 평면이 아니고 덩치도 커서 이미지를 한 번에 통째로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이미지를 붙일 항공기 부분을 정확하게 실측한 다음 실측한 자료를 가지고 도면을 그립니다. 최종 실측 자료를 토대로 도면이 확정되면 타일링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는 커다란 이미지를 바둑판처럼 일정한 크기로 분할해 항공기에 부착할 수 있는 전용 필름으로 출력하는 작업을 말하죠. 출력된 이미지를 항공기 동체에 붙일 때는 꼬리 쪽에서 머리 쪽으로, 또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붙여나가고 머리 쪽 원단이 꼬리 쪽 원단 위에 올라가게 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비행할 때 바람의 저항을 적게 받고 떨어져 나갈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이미지를 다 붙인 후에는 문이 열리는 곳이나 화물칸, 비상구 등 항공기 운항에 있어 중요한 부분은 이미지를 잘라서 운항에 차질이 없도록 합니다. 짜잔! 대한항공 래핑 항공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보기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나요? 최근 대한항공은 임직원 가족 초청 패밀리데이 행사에서 임직원들의 자긍심을 높이고자 전 직원들의 이름으로 Our Pride, We are Korean Air 슬로건을 새긴 래핑 항공기도 공개한 바 있답니다. 래핑 항공기뿐만 아니라 대한항공은 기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인천공항 라운지에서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 홍보 영상을 상영하는 한편 대한항공 기내지 모닝캄에 유치활동 소개 특별기사를 실는 등 대한항공을 이용하는 전세계 승객들에게 유치 홍보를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이공삼공 세계박람회 유치 염원을 담은 대한항공의 래핑 항공기 오월 사일 파리행 케이 구공일 편을 시작으로 전 세계 곳곳을 누비며 지구촌 이웃들에게 부산의 홍보대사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공항에서 하늘에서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대한항공이 응원합니다.